아, 짜증나네 진짜.
아, 이거 뭐야? 지금 생바지나?
색녀? 그러면 짐승이 존댓말 쓰냐?
아니, 색녀를 색녀라고 부르고 짐승을 짐승이라고 부르고 당연한 거지. 우리가 무슨 홍길동이야? 아. 감독님 안녕하세요. 카야님, 카야님 벌써 오셨네?
안녕하세요. 네.
안 늦었죠, 저?
안 늦었어.
오, 2시. 안 늦었어, 안 늦었어, 안 늦었어. 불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계단. 감독님 이거 뭐야?
아, 저번에 사전 미팅 때 제가 드셔보라고 했던 그 커피, 예.
아, 먹으라고. 아, 먹어보라고 주셨던 거?
아, 그거? DSO.
DSO인가? 오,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먹어봐도 돼요?
네, 먹어도 돼요.
아, 진짜 먹어도 돼요?
네.
오, 나 그거 먹을래.
나도 한 잔.
나 먹을래. 이거 드셔보셨어요, 카야님?
네네네. 지난번에 주셔서 먹어봤는데,
아, 진짜 감독님 저기도 주셨어요?
네.
카야님도?
네. 진짜 맛있던데요?
오, 나 몇 개 받으셨어요?
이번에
두 개?
두 개? 야, 나 하나 주더니 진짜 너무하다.
그 촬영 때 제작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오!
오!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잠깐만.
감독님, 능력맨! 짱!
아니, 뭐야, 우리 <laughs> 한 편 올라갔는데 벌써 협찬이 들어와요? 와, 짱인데, 진짜? 어?
오, 짱.
오, 이거 드셔보셨다고요, 카야님?
네. 근데 저 이렇게 찬물로는 처음 넣어서 먹어봐요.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이게 파우더 커피라 그랬나요? 파우더 커피? 파우더 커피, 이게 포에 이렇게 뜯어서 하는 파우더 커피인데, 찬물에 넣어서 먹어도 원두 커피 같아요. 원두 커피.
그렇구나.
진짜 원두 커피. 근데 그 이유가 있다며. 뭐라 그랬더라? 뭐라 써있던데, 여기 뭐라고? 동결?
카야님이 그 광고 소개 좀 해주세요.
DSO는 최고급 원두인 스페셜티를 100% 에스프레소로 추출하여 어떠한 첨가물도 없이 동결 건조하여 파우더로 만든 순수한 그 자체로의 에스프레소 커피라고 하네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찬물이나 뜨거운 물이나 우유에 잘 녹아 쉽고 간편하게 즐길 수 있고 추출한 에스프레소를 그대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페셜티 블렌드, 예가체프, 콜롬비아 모틸론 이렇게 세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구매 안내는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더보기에 구매 링크 해 놓았다고 합니다.
아니, 진짜요? 이게 추출한 에스프레소로 만들었다고?
그러니까요.
파우더로?
아니 감독님, 이게 가능해요?
오.
진짜 신기하다.
아니, 근데 우리 <laughs> DSO? 이 DSO 근데 대기업이에요? 오, 장난 아니야. 우리 대기업 협찬도 받고.
이거 우리 마시면서 해도 되나요?
그럼요.
와우.
아우, 좋아.
아, 지금 숟가락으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나는 스페셜티가 제일 좋아했어.
저 아시잖아요. 저는 맥심만 먹는 거.
에티오피아. 아, 여기 맥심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맥심만 먹는 저도 이거는 너무 좋아요.
아, 아니, 맥심, <laughs> 거의 프림 설탕 있는 그 맥심?
네. 달달하고 그 프림의 그 텁텁한 그 커피만 먹는데 저한테 이런 거는 한약이거든요.
한약이지. 완전 한약이지.
그런데 DSO만 유일하게 먹어요. 진짜 부드럽고 딱이에요, 저한테.
아, 진짜?
예.
저는 원두커피 매니아입니다. 아침에 딱 눈 뜨면 커피부터 마셔야 되는데, 근데 이런 커피 마셔본 적이 없어. 진짜 이거 이 정도 되려면 강원도 잘하는 어떤 그 전문 커피 전문점 이런 데 가가지고 먹어야 되고, 보통 이런 걸 한 6, 7천 원 하죠, 한 잔에.
아, 그거를,
와. 아. 미치겠다. 리얼이야, 리얼 이건.
아, 부드러워.
주작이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해보세요. 드셔보세요, 진짜.
목넘김이.
장난 아니에요.
저는 이거 그래서 스승의 날 이럴 때 선생님들, 뭐 학원 선생님, 학교 선생님 이렇게 선물하려고요. 저는 이 포장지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완전 짱. 얘 포장지 예쁜 거 있어요. 여기 없나? 그거 안 받아보셨어요? 협찬 포장 완전 이 세트 포장 딱 있어요.
아, 이 자체만 해도 너무 예쁜데요?
진짜 예쁜 거. 아, 박스로도 예쁜데 이 박스를 이렇게 줄 수 없잖아요. 가지세요. 이럴 수 없잖아요. 근데 이 세 개가 이렇게 딱 해가지고 예쁜 이 쇼핑백에 딱 담겨서, 저 그래서 예약 다 해놨어요.
아,
벌써 돌리려고.
신부부의세계 첫 대본리딩 시작할게요.
네, 잘해보겠습니다.
저녁 도심 외곽의 한적한 도로, 차 안에서 흐르는 잔잔한 음악.
아, 오랜만에 이렇게 단둘이 나와서 너무 좋다. 요즘 우리 너무 정신없었잖아.
그러게. 나 정말 이 시간 필요했어.
오늘 우리 부인 기분 좋아 보이네.
근데 말이야.
아, 왜 그래, 왜? 아, 나 이게 또 뭔가 또 사고 치려는 표정. 나 무서워. 왜?
우리 오늘 좀 색다르게 보내볼까?
어? 색다르게? 그게 무슨 뜻이야?
차 안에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차 안에서라니, 이게 무슨 말이야, 갑자기. 차, 무슨, 왜? 차, 무슨.
가끔 이렇게 도발적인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아니, 이 여자 나이 먹더니 그런 것만 생각나나. 갑자기 왜 그래?
그런 거. 당신 어떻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냐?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차 안에서 하는 건 좀 그렇잖아. 우리가 무슨 애들도 아니고, 응?
야, 됐어. 너는 고상한 척 침대에서만 다른 여자랑 해라.
아니, 그렇다고 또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 남편한테.
아, 그냥 집으로 빨리 가. 기분 잡쳤어.
아니, 잠깐만, 여보. 나 그런 게 아니고.
아, 됐다고! 빨리 차 돌려.
아, 왜 화를 내? 나도 의견이 있는 건데.
아, 그래. 그렇게 해야 너지.
와, 나 이 여자 진짜 어이가 없네. 나 대본 얘기 리딩하다 내가 열받을 판이네. 이 여자 제정신이 그게 그족하니? 이거 완전 맛이 갔네, 이 여자.
어?
어?
전혀 완전 제정신이고 아주 정상적인 보통 부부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여자한테 감정이입이 된다고요?
네.
이해가 된다고? 이 대사가?
그러니까 이 부부가 그동안에 이제 정신없이 자신들의 일상을 이렇게 보내다가 이제 간만에 둘만의 시간이 된 거고, 또 특히 차로 지금 드라이브하는 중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이제 차에서 이런 좋은 분위기를 특별한 그런 분위기로 만들고 싶은 거죠.
아니, 차를 타고 가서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면 되지.
그래서
호텔 가라고. 아니면 집을 가든가. 왜 차에서 해?
호텔 모텔도 좋은데
왜?
더 특별하게 갖고 싶은 거죠.
해보셨어요? 차에서?
차에서 해봤냐고요?
네.
되게 개인적인 질문이기는 하나 해봤어요.
와, 이 카야님도 완전 짐승이구나.
네?
아니, 짐승이지. 길바닥에서 하는 짐승이지.
뭐라고요? 짐승이라고 하신 거예요, 지금?
아니, 짐승이 사람이면 집에서 해야지. 지붕이 있는 데서 해야지. 지붕이 있는 데서. 달리지 않더라도 길바닥에서 하는 거, 그 짐승이지. 카야님 짐승이네, 내가 보기에. 그리고 여기서 똑같아. 남편한테 막 먼저 하자고 막 이러는 거야? 그런 거야? 그런 건가? 아닌가?
제가 그랬던 것 같네요. 먼저 하자고.
와, 이 생녀네. 생녀구 짐승 여기 있네.
생녀?
대본에 있는 여자가 여기 있네. 생녀구 짐승.
지금 되게 굉장히 단어 선택을 잘못하시는 것 같은데요?
와. 아니, 나는 그냥 생녀고 짐승인 사람한테 생녀고 짐승이라고 얘기하는 것 뿐이지. 제가 무슨 뭐 단어 선택을 이거 뭐 어떻게 생녀를 생녀라고 부르고 짐승을 짐승이라고 불러야지. 뭐 단어 선택을 어떻게. 아니, 뭐야.
짜증나네, 진짜.
뭐야. 왜 이래? 아니, 잠깐만요, 카야님. 잠깐만, 이러는 거 아니지?
아, 됐고!
아니, 여기 뒷장 있어, 뒷장. 우리 해야 돼, 이거 맞아.
그만하자, 어?
그만하자. 와, 말이 짧아지셨네. 생녀는 말도 짧아지나?
야, 그러면 짐승이 존댓말 쓰냐?
짐승 말을 못하는데, 아예. 와.
개가 짖는다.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어디를 가요? 잠깐만.
아, 됐고요.
앉아봐.
아, 짐승은 꺼질게.
아니, 생녀를 생녀로.
혼자 해.
아니, 홍길동 좀.
혼자 살아. 저기 죄송한데 감독님 안녕히 계세요.
와, 너무 예의 없는 거 아니야? 아니, 감독님, 내가 뭐 잘못했어?
아, 대본 리딩 하는데 왜 사운드를 그래?
아니, 생녀를 생녀라고 부르고 짐승을 짐승이라고 부르고 당연한 거지. 우리가 무슨 홍길동이야? 부르지도 못해? 이씨,
저 촬영 망쳤네.
아, 나 열받네 갑자기. 아.
카야님 왜 화나신 거예요?
아니 그럼 짐승, 색녀 뭐 이딴 단어에 그럼 화가 안 나요? 아니 단어 선택이 그따위인데 대화를 할 수가 있겠어요? 제가?
카야님은 차에서 하는 건데 진짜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니 진짜 좋아하냐 아냐가 아니라 사람이 할 수 있죠. 게다가 뭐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고 내 남편하고 부부가 하는 건데 차에서 할 수 있는 거죠. 무슨 차에서 하는 거 가지고서는 무슨 짐승이다 색녀다, 아니 그런 단어까지 지금 쓸 일 있냐고요 지금. 아, 담배 한 대 피고 싶네요 진짜. 담배 없어요 감독님? 네? 아, 짜증나. 아, 계속 해야 되나 이거. 아.
치아님은 차에서 하기 싫어요?
아니, 감독님은 차에서 해? 차에서 하는 게 짐승이지. 사람이 무슨 차에서 해? 아까 그 여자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짐승이야, 내가 보기에. 아니, 사람, 인본주의 몰라, 인본주의? 사람 중심. 사람이 차에서 해, 아니, 차에서 하면 안 되지, 참. 차에서 하면 안 되지. 집에서 해야지.
카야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멘트에?
아우, 난 그 여자 정신분열증 환자 같아. 아까 볼펜 던지는 거 봤어, 감독님? 볼펜 던지는 거? 미쳤어. 미친년이야, 내가 보기에. 와, 어이없어. <laughs> 나 맞을 뻔했잖아, 볼펜에.